스포츠분석 오 분 뉴스의 은하 앵커입니다. 핵심만 빠르게 여러분의 바쁜 일상을 채워드립니다. 저희 무료 멤버방에 입장하시면 더욱더 많은 분석 픽을 받아보실 수 있으며 개개인적으로 픽 공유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하단에 링크 첨부해 놓을 테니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무료 회원분들의 프로토 당첨 내역들과 카카오톡 무료 적중pick 인증 사진입니다. 스포츠분석 오 분 뉴스의 추천 배팅 또한 마지막에 나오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로 인디페이 대 뉴올펠리입니다. 인디애나는 토론토에 패했습니다. 부상자들이 모두 돌아오며 후반기 상위 시드를 위해 갈 것으로 보였는데 토론토의 발목을 잡히며 주춤했습니다. 매서린이 선발 출전 경기에서 삼 점슛 다섯 개 포함 삼십사 점으로 맹활약했는데 팀의 에이스인 할리버튼이 야투 열한 개 중 아홉 개를 놓치며 부진했습니다. 뉴올리언스는 뉴욕에 이어 인디애나를 만나는 어려운 일정입니다. 최근 팀의 맥컬럼과 다니엘스 등 백코트 부상자가 생긴 상황이기에 로테이션 운용이 타이트한데 고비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도 후반기 들어 자이온이 back-to-back에도 출전하기에 프론트코트 전력은 확실합니다. 인디애나 상대로 발렌슈나스와 잉그램, 자이온과 허브 존스 등이 사이즈의 우위를 가져가려 할 것입니다. 자이온과 발렌슈나스가 골밑에 나설 뉴올이 골밑 파워에서 앞서는 건 분명합니다. 그러나 맥컬럼이 부상으로 출전하기 어렵기에 앞선에서 손질이 좋은 매서린과 할리버튼, 맥코넬 등의 수비에 고전할 수 있습니다. 직전 경기 부진을 털어내기 위해 할리버튼이 집중할 것이고 시아캄과 터너가 골밑 수비를 버틸 것입니다. 따라서 이 경기는 인디애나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토론랩터 대 댈러매버입니다. 토론토는 인디애나 원정을 승리하고 후반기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외곽이 좋은 인디애나 상대로 외곽을 압도한 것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반즈는 이십일 점에 그쳤지만 트리플 더블을 기록했고 가브리엘 딕과 바렛, 퀴클리가 높은 성공률로 외곽을 폭격했습니다. 점차 팀이 안정을 찾아가는 모습입니다. 댈러스는 클블에 이어 토론토를 만나는 back-to-back 일정입니다. 그러나 무릎 부상으로 당분간 결장하는 백코트 자원 단테 엑섬을 제외하면 부상자 없이 풀 전력으로 나설 수 있습니다. 하더웨이를 비롯한 벤치 득점 지원이 줄긴 했지만 가포드와 클레버가 출전 시간을 충분히 가져가며 높이는 좋아졌습니다. 돈치치와 어빙은 back-to-back에도 삼십 분 이상을 출전할 수 있습니다. 토론토는 트레이드 데드라인 이후 반즈를 중심으로 바렛과 퀴클리 등 젊은 팀으로 변신하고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올리닉과 아그바지 등 새로 가세한 선수들도 잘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빙과 돈치치가 주전 구간에서 확실하게 리드를 벌릴 댈러스 상대로는 화력이 떨어집니다. back-to-back이지만 전력의 우위를 살릴 댈러스가 승리할 것입니다. 따라서 이 경기는 댈러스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덴버너게 대 새크킹스입니다. 덴버는 골스 원정에서 기분 좋은 역전승을 거두며 서부 일 위를 향한 질주를 이어갔습니다. 후반기 들어 확실하게 승률을 끌어올리고 있는데 골스 상대로는 주전 구간이 경기를 압도했습니다. 삼십이 득점 십육 어시스트 십육 리바운드로 트리플 더블에 성공한 요키치가 왜 본인이 엠브이피 레이스 일 위인지를 증명했고 부상에서 돌아온 머레이의 야투감도 절정이었습니다. 보스턴과 더불어 리그에서 가장 강력한 주전 구간을 보유했기에 어느 팀 상대로도 승리를 노릴 만합니다. 새크라멘토는 홈에서 열린 마이애미전에서 패하고 원정길에 올랐습니다. 클리퍼스 원정을 승리하고 서부 오 위 자리로 올라갔었는데 한 경기 만에 다시 순위가 하락했습니다. 팍스와 머레이가 오십오 점을 합작했고 사보니스가 다시 한번 트리플 더블에 성공했지만 벤치 득점 지원 부족이 패배로 이어졌습니다. 몽크가 사십 퍼센트의 야투 성공률로 팔 점에 그친 것이 아쉬웠습니다. 이번 시즌 세크 상대로 연패하는 등 고전한 건 사실이지만 후반기 경기력에서는 상대를 압도합니다. 특히 요키치가 컨트롤 타워 역할 외에도 공격 상황에서 더 적극적으로 나서기에 사보니스와 라일스 등 상대 빅 맨진을 공략할 것입니다. 건강한 머레이의 지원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 경기는 덴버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엘에이 클리퍼스 대 엘에이 레이커스입니다. 엘에이 클리퍼스는 폴 조지가 빠진 세크전에서 예상 외의 완패를 당했습니다. 아직은 여유롭게 퍼시픽 디비전 선두를 지키고 있지만 추격자에게 패한 건 아쉽습니다. 때문에 다른 추격자이자 더비 라이벌인 레이커스 상대로는 승리가 간절합니다. 레너드와 하든, 주바치를 중심으로 주전 구간이 시작부터 집중력 있게 라이벌 상대에 나설 것입니다. 폴 조지는 이 경기도 결장에 유력합니다. 엘에이 레이커스는 피닉스 원정에서 큰 리드를 내준 일 쿼터 부진을 극복하지 못하며 패했습니다. 제임스와 앤서니 데이비스, 러셀 등 세 명의 선수가 이십 점 이상을 기록했고 하치무라의 상승세도 이어졌지만 벤치 구간이 아쉬웠습니다. 부상자가 많은 상황인데 바이아웃 이후 합류한 딘위디를 비롯해 토린 프린스와 크리스티 등이 조금 더 주전 구간을 지원해야 합니다. 데이비스와 제임스가 경기를 이끌 레이커스가 쉽게 물러서진 않겠지만 헤이즈와 하치무라로는 주바치의 사이즈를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또 레이커스 상대로 늘 투지 있는 플레이를 하는 웨스트브룩이 리브스와 러셀에 떨어지는 수비를 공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이 경기는 엘에이 클리퍼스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저희 국내 최고 분석가분들의 추천 배팅입니다. 더욱더 자세한 조합픽은 국대 최대 스포츠 정보방에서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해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조금이나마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